오늘 다들 안 계신가? 실장님도 어디서 하셨어요? 시작할까요?
예, 제14차 수석보좌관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비서실장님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지방의회 의원들의 무분별한 외유성 출장 실태가 언론을 통해 여러 차례 지적된 바 있습니다. 외유성 출장을 막기 위해 출장계획서 심사제도가 도입되었습니다만 최근 언론 보도에 따르면 외유성 출장 문제 해결에 여전히 한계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정부나 공공기관에서 고위직을 지낸 퇴직자들이 산하기관, 협력업체에 자리 잡고 전관예우를 넘어 위법이나 탈법 행위를 저지른 사례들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관예우를 막기 위해 도입한 취업 제한이나 취업 심사제도 역시 한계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부적절한 전관예우에는 비용 증가나 서비스 품질 저하로 이어져서 결국 다수국민이 피해보게 됩니다. 외유성 출장이 확인되면 출장에 동행한 지방의원 전체에 대해서 임기 중에 해외 출장을 제한하는 원스트라이크 아웃 제도를 도입해서 지방의원 출장 심사 제도를 실효성 있게 개선하고 취업 심사도 전관예우를 근절할 수 있도록 근본적으로 개편해야 합니다. 관계부처에서는 우리 사회에 뿌리내리고 있는 잘못된 관행, 고질적 병폐를 점검하고 근본적인 해결 방안을 마련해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말부터 최저기온이 한 자릿수에 불과할 정도로 이른 추위가 찾아올 것이라고 합니다. 작년부터 가스요금 인상이 지속되고 있어 국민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제에너지 가격 인상분을 반영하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조치입니다만 가뜩이나 어려운 서민들의 가계에 부담을 더하게 될까 걱정입니다. 그간 취약계층 난방비 부담 경감을 위한 에너지 복지 사업을 추진해왔지만 난방비 걱정 없는 겨울을 나기에 부족한 것은 또 사실입니다. 물가 당국과 소관부처, 공공기관 등에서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되기 전에 취약계층 난방비 부담을 경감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비자 물가 고공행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식품기업, 유통업체 할인 행사를 지원하고 가격 변동성이 큰 농축산물은 재배, 저장, 유통까지 산지에서 소비자 식탁에 이르는 전 과정을 철저하게 관리해 먹거리 물가를 안정화하는 데 정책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일부 프랜차이즈 치킨업체에서 명목상 가격은 동결한 척하면서 실제로는 음식 중량을 줄이거나 저렴한 부위로 원재료 부위를 변경하는 꼼수 인상, 이른바 슈링크플레이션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 8월부터 빵, 라면 등 가공식품이나 세제 등 생활용품에는 중량 표시 의무를 부과했지만 치킨은 중량 표시 대상에 포함되지 않아 꼼수 인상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최근 국정감사에서도 프랜차이즈 본사가 슈링크플레이션을 통해 수익을 확대하려고 한다는 그런 지적이 있었습니다. 음식 맛과 서비스 개선 노력 없이 꼼수 가격 인상으로 초과 이익을 챙기는 일은 더 이상 없어야겠습니다. 공정위, 식약처, 농림부 등 관계부처는 슈링크플레이션을 근본적으로 방지할 수 있는 방안을 조속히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년에 출생아 수가 9년 만에 소폭 반등했고 합계 출산율도 조금 올랐습니다. 최근 조사에서 결혼에 대한 긍정적 인식 비율이 높아지고 출산 의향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갈 길이 먼 것이 현실입니다. 특히 비수도권, 인구 감소 지역은 막상 아이를 낳아 키우고 싶어도 제대로 된 산후조리원 하나 없는 곳이 많다고 합니다. 원정 산후조리 등 출산을 저해할 수 있는 장애물을 줄일 수 있도록 관계부처는 인구 감소 지역의 공공산후조리원을 확대하는 방안을 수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어서 안건 보고와 토론하겠습니다. 비서실장께서 주재하시겠습니다.
네, 오늘